지금 길드보스를 주요 컨텐츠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아주 핫한 버그가 있죠. 간략히 설명하자면 수해인의 사돌 효과를 보시면 수속성 팀원 한 명마다 치확 칠 퍼센트, 치피 칠 퍼센트 증가 버프가 있습니다. 최대 삼중첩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십일 퍼센트죠. 그런데 지금은 삼중첩 이상을 받고 있고 옆에 있는 팀원까지 끌어오고 있습니다. 두 가지의 버그죠. 첫째, A팀에 있는 캐릭터들의 인원수당 패시브를 B팀 인원까지 땡겨오는 거. 두 번째, 최대 삼중첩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한 없이 효과가 적용되는 거. 그래서 지금 이 버그가 적용되는 캐릭들이 실제 성능 이상의 데미지를 내고 있는 겁니다. 해당되는 캐릭터는 수해인의 사돌 효과와 설인의 사돌 효과. 지금 이 두 캐릭이 중점적으로 이야기가 나와서 얘네들한테 있는 버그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얘네들 말고 다른 애들도 적용되고 있습니다. 가볍게 전 시즌에서 제일 큰 활약을 했고 이번 시즌에도 갑자기 활약을 시작한 카나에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똑같이 사돌 효과에 화속성 팀원 한 명마다 화속 피증이 있습니다. 그럼 요걸 넣어서 기본 데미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
꽤 수준이 높은 적이야.
자, 혼자 넣었을 때, 자, 제일 처음에 Q 꽂는 데미지 이일삼 오육사. 다시 한번
상상 이상으로 강적이야.
노크리 팔십. 아까 크리 떴을 때 앞자리가 이일삼, 노크리 팔십입니다. 다시
상상 이상으로 강적이야.
또 노크리 팔십. 요즘은 정밀도가 높아서 다 비슷하게 나오죠?
상상 이상으로 강적이야.
자, 또 노크리 팔십. 크리 좀 떠라. <laughs>
저건 내 거다.
자, 똑같이 크리 이일삼 앞자리 똑같죠? 최소 두 번 정도 확인해보고. 자, 그러면 첫 번째 A팀에 있는 카나인데 B팀에 화속성을 넣었을 때 적용되는가?
내가 필요하다 들었.
요거를 보도록 하죠. 송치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티도 하나도 안 끼고 있고 무기도 안 끼고 있고 송치열이 따로 카나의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 건 없습니다. 근데 요렇게 내려갔을 때,
꽤 수준이 높은 적이야.
자, 앞자리가 바뀐 게 보이나요? 아까 이일삼이었는데 이이칠 확 올랐습니다. 다시 한번. 아까 노크리 앞자리 팔십이었는데 팔십오로 뛰었죠. 분명히 B팀에 있는 송치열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B팀에 하나 또 넣어볼까요? 이번에는 엠마. 엠마 같은 경우에는 자기 팀에 영향을 주는 버프는 있는데 옆에 있는 A팀에게 영향을 줄 적에게 디버프는 없어요.
저건 내 거다.
앞자리가 이십사 점점 뛰죠. 이십일에서 이십이에서 이십사. 또 넣어볼까요?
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. 왜? 최대 삼 스택인데 세 명이니까. 여기서 그러면은 유수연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수연 같은 경우는 적에게 거는 디버프가 있긴 한데 발동하려면 시간이 좀 걸리죠. Q 쓰고 E 쓰고 코어 공격하고 강화 Q까지 써야 되니까.
꽤 수준이 높은 적이야.
자, 앞자리가 이 호로 뛰었습니다. 점점 데미지가 뛰죠. 이렇게 보면은 벌써 사 스택 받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하나의 본인이랑 플러스 세 명이죠. 네 명까지 적용된다는 거. 여기에 플러스 더노도 더 적용이 됩니다. 근데 나머지 애들은 데미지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실험이 좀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까 넣지 않을게요. 그리고 같은 화속성 파티원에는 애실도 있죠. 애실 같은 경우에도 버그 패시브를 가지고 있는데 파티의 화속성 팀원 한 명마다 팀원 공격력 삼 퍼센트 증가, 최대 삼 중첩. 파티의 화속성 팀원 한 명마다 팀원의 방어력 관통 사 퍼센트 증가, 최대 삼 중첩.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적용되느냐. 만약에 A팀, B팀 모두 화속성으로 구성을 했고 화속성이 이렇게 여섯 명이다.
단번에 처리해드리죠.
이러면은 원래 같았으면은 A팀에 전부 다 화속성 한 명당 삼 퍼센트면은 카나에와 애실과 최종인에게 공격력 구 퍼센트가 적용돼야겠죠. 근데 지금 있는 버그로는 총 여섯 명으로 계산을 해서 십팔 퍼센트의 공버프가 들어가게 됩니다. 누구에게만? A팀에게만. 그래서 애실 같은 경우에는 같은 팀에 있을 때만 버프를 받을 수 있어요. 이외에도 미레이도 비슷한 돌파 효과를 가지고 있고 애실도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얘네 둘은 지금 약점 속성이 아니라서 실험은 못 해보겠네요. 속성 피증 같은 경우에는 약점일 때만 증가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버그를 가장 잘 활용하고 있는 캐릭터 수해인과 카나에가 가장 날뛰고 있는 겁니다.
믿고 따
토마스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에게 이런 버프가 없어요.
환상적이야.
그냥 순수 체급으로 맞서고 있는 겁니다. 근데 없어도 이 정도 데미지를 내는 거 보면 확실히 강하긴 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버그를 인지하지 못한 제작사 측에서는 어, 토마스 아직 충분히 강한데 왜 그러지? 라는 생각을 가지는 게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고요. 대신에 토마스 같은 경우에는 고건희와 아카리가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.
기대가 됩니다.
고건희 같은 경우에는 일 돌 효과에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애초에 제한도 안 써 있어요. 최대 삼 중첩 같은 거 안 쓰여져 있습니다. B팀에 있어도 A팀에 적용되는 거 확인했고요. 그리고 아카리도 비슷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얘도 제한이 없죠. 대신에 이슬라도 그렇고 아카리도 그렇고 수치는 미미해요. 삼 퍼센트. 여튼 버그를 수정하면 길드 레이드에서 데미지가 엄청 떨어질 테니까 과연 어떻게 대처할지가 궁금하긴 합니다. tooltip을 팀 전체로 바꾸고 중첩 제한을 없애서 지금 성능을 유지하고 토마스의 teamfight 성능을 상향시켜주는 게 그나마 괜찮아 보이네요. 앞으로 나오는 캐릭들은 또 여기에 맞춰서 밸런싱을 해야겠죠. 중첩 제한을 걸 거면 확실하게 걸면서 말이죠. 아무튼 이렇게 암소닉 때처럼 버그 때문에 길드 레이드에 데미지 인플레가 와버렸습니다. 이게 개미 때 여섯 명으로 바뀌면서 생긴 건지 그 전에도 있었던 건지는 모릅니다만 빠르게 대처가 필요해 보입니다. 그리고 수해인 낙인 제대로 적용 안 되는 버그도 얼른 고쳐주시길. 자, 그러면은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들 길드 레이드 적은 try로 높은 점수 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